<laughs> 오, 진짜 살아있는 것 같아. 오, 이거 이거 이거. 짜라라라. 섰어! 오! 안녕하세요. 저는 호기심 천꾹이의 꾹입니다. 오늘은 뭘 할까요?
고객님 지금 큰일 났어요. 거기 상자에 엄청난 게 있어요, 지금.
호기심 박스예요?
네.
시작부터 겁을 주고 오셔서 못할 것 같은데? 호기심 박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오, 소리 뭐야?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거 그거네. 엄청 강력한 자석. 그 네오디움 자석입니다. 이건 뭐야? 이거 구두약 아니에요? <laughs> 이거 그겁니다. 액체 괴물인데 그냥 액체 괴물 아니고 그거네. 자석 슬라임. 아, 그래서 이게 자석이랑 같이 주셨구나. 얘네 둘이 만나면은 엄청나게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보세요. 색가루가 많이 들어갔구만. 그냥 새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말랑말랑거리는 너무 기분 좋다. 자, 이렇게 약간 촉수 같은 걸 딱 만들어줘요. 자석을 갖다 주잖아요. 이거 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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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자석 슬라임과 자석이 이렇게 막 하이파이브 하고 서로 만나려고. 어머어머, 귀여워. 뭔가 귀엽기도 해요. 이 슬라임 안에는 쇳가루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만져보면은 그렇게 쇳가루가 느껴지지 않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 입자 보이세요? 이 쇳가루가 든 이 슬라임이 요 아주 강력한 자석과 만났을 때 서로 붙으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오, 진짜 살아있는 것 같아. 이거 딱 붙이면 되게 웃겨요. 오, 이거. 그 옛날에 영화에서 가오나시 아세요? 가오나시가 사람들 막 이렇게 잡아먹고 그러잖아요. 그런 느낌이야. 이거 보세요. 오, 이거 봐. 자, 요 귀요미 자석 이것도 강력하거든요. 딱 놓으면 안다! <laughs> 잡아먹이다! 이렇게 자석 슬라임을 비롯해서 자석이 닿기만 하면 이런 다양한 반응들이 일어나는데, 그래서 오늘의 호기심, 자석이 닿기만 하면 춤바람이 난다고? 자, 첫 번째 실험은 자석 슬라임 만들기입니다. 일단 액체 괴물 만드는 방법은 인터넷에 정말 다양한 레시피가 있습니다. 이게 비율도 사실 조금 애매해요. 되게 말랑말랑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좀 하드 타입, 소프트 타입 이렇게 좀 갈리기 때문에 정답인 비율은 없습니다. 이제 만들면서 조금 부드러웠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제 좀 뭘 추가해주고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비율을 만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호기심 천국이도 한번 비율을 이 호기심 천국이에 맞춰가지고 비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료는 물풀, 좀 따뜻한 물, 렌즈 세척액, 철가루, 요렇게만 준비를 해주시면 일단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일단 물풀, 요거를 한 반통 정도 한번 넣어줄까요? 이건 이제 액체 괴물의 그런 양이 될 거기 때문에 반통 정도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벌써 액체 괴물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 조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좀 말랑말랑거릴 수 있도록. 자, 여기다가 이제 이 렌즈 세척액, 자, 적당히 딱 넣어주고 잘 섞어줍니다. 오, 벌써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잘 섞어줘야 돼요. 잘 재료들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이게 액체 괴물의 특징이죠. 이게 손에 안 묻어야 돼요. 손에 붙어도 다시 그대로 깔끔하게 띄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반응들을 좀 보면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된다, 된다, 된다. 깔끔하게 떨어진다. 지금 보면은 점성이 너무 묽습니다. 이건 액체 괴물 수준이 아니야. 여기다가 이제 베이킹 소다를 조금 넣어주면은 이 친구가 액체 괴물로 변신을 할 겁니다. 자, 베이킹 소다 투하. 손으로 하는 게 편해. 오, 넣자마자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봐요. 끈적끈적해졌어. 액체 괴물로 <laughs> 변하고 있습니다. 좋아! 이야, 베이킹소다 넣자마자 보이시죠? 벌써 액체 괴물이 되고 있습니다. 됐다, 됐다. 됐잖아요. 짜라란. 너무 잘 됐죠? 자, 이렇게 슬라임 만들어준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자석 슬라임에 꽂히죠. 철가루를 넣어줍니다. 자, 철가루 잔뜩 넣어가지고 잘 덮어서 우후! 오! 자, 괜찮습니다. 잘 뭉쳐주면은 섞이기 시작할 거예요. 와, 색 변한다. 오, 된 것 같은데? 색 너무 잘 섞였다. 이거 보세요. 우후! 이야, 이렇게 간단하게 자석 슬라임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좋아. 내가 딱 원하던 그 느낌이야. 자, 이렇게 하면 아주 예쁜 자석 슬라임 만들기 성공! 자, 이렇게 직접 자석 슬라임을 이런 식으로 만들었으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진짜로 자석이 붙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평하게 해놓고 끌어 올라오면은 성공인 거잖아요. 자, 갖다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반응한다. 반응해! 올라온다! 어, 된다, 된다, 된다! 이거 보세요. 오, 아까 거랑 완전 똑같은데요? 우후! 이야, 이거 보세요. 오, 진짜 살아있는 것 같아. 이야, 진짜 너무 신기하다. 슬라임 딱 만들어가지고 철가루만 넣었을 뿐이었는데 자석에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자석에 N극과 S극이 있잖아요. 근데 N극과 N극이 만나면 서로 밀어내려는 거 느껴보신 적 있죠? 안 붙으려고 하는. 근데 N극과 S극이 만나면 찰싹하고 붙어버리잖아요. 딱 그 느낌이에요. N극과 S극이 딱 만난 그 느낌이 딱 듭니다. 서로 붙으려고 하는 듯한. 진짜 외계인이 있다면 이런 느낌이 아닐까. 근데 아시죠? E.T. 손가락 이러고 뭔지 아시죠? 아, 모르나? 아니, 그리고 직접 만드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 그리고 이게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재료들도 물풀이나 뭐 베이킹소다, 뭐 물, 뭐 되게 간단한 것들이고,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문방구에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네요. 근데 어떻게 해서 이런 반응이 일어난 걸까요? 자, 이제 물풀은 이제 PVA 폴리비닐 알코올 성분인데, 이게 이제 렌즈 세척액과 만나면서 이제 분자 구조가 세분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물풀보다 더 끈적이는 점성을 띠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액체 괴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신기하죠? <laughs> 우후!
초코 같아, 초코. 떨어져. 떨어져. 자, 그러면은 또 다른 재미난 자석 실험으로 넘어가시죠. 자, 다음 실험은 자석으로 코인 댄스 댄스. 자, 이거는 제가 외국 영상으로 한번 접했던 그런 실험입니다. 근데 너무 신기했는데 <laughs> 너무 신기한 나머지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너무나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석을 이용해서 요 동전 있죠? 요 동전을 춤추게 만들 겁니다. 너무나 신기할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자, 일단은 이렇게 음료수 5캔 정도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음료수 캔을 이런 식으로 세워줄 겁니다. 자, 이렇게 세워주고 4캔은 이렇게 세워주고 한 캔은 뒤집어가지고 가운데다 딱 놓고, 자, 그리고 주의사항이 이 음료수들이 철캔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안 붙는 그런 캔으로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쌓아줬으면 이제 요 위에다가 판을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요 강력한 네오디움 자석을 올려놓습니다. 자, 이렇게 딱 올려놓고 이제 여기다가 동전을 쌓아주게 되면 이제 동전이 춤을 춘다고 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오, 붙을 것 같아. 벌써 붙을 것 같아. 이게 된다고? 자, 영상에서는 이렇게 하면은 얘가 서 있었거든요. <laughs> 이게 말이 안 되긴 한데 말이 돼. 말이 돼! 섰어! 잠깐만! 이게 말이 돼? <laughs> 자, 살짝 건드려 볼게요. 아, 안 놀랬어요. 이야, 이게 되긴 되는구나. 자, 됐다, 됐다. 살짝 불어볼까요? 아, 안 놀랬어요. 아, 안 되네. 아, 일단 서지는 건 맞네. 되긴 되네. 아, 살짝 춤췄으면 좋겠는데. 이거 보세요. 오, 오, 살짝 살짝 건드려도, 오, 이거 보세요. 오, 쓰러지지. 야, 춤추긴 하네. 와, 이게 가능한 거였어. 너무 신기하다. 여기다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이거 보세요. 되잖아요. 오! <laughs> 이야, 진짜 신기하네. 이게 진짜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외국 동전입니다. 요거는 이제 중국 동전인데 이게 동전마다 또 성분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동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리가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동전으로는 안 될 것 같고 집에 부모님한테 <laughs> 외국 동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좀 여러 가지를 좀 붙여보시고 이렇게 찰싹 붙는 동전들이 있어요. 철이 많이 섞인 이런 찰싹 붙는 동전으로 이 실험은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네오디움 자석이 그냥 일반 자석이랑은 전혀 차원이 다른 그런 자석입니다. 진짜 현존하는 자석 중에 가장 강력한 자석 중에 하나예요. 이 친구를 사용할 때는 진짜로 주의하셔야 됩니다. 뭔가 붙을 때 보세요.
심지어 뛰기도 힘들어. 이 정도로 자력이 굉장히, 와, 이거 손도 안, 나중에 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 강력한 이 네오디움 자석이 뜨거운 거에 굉장히 취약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걸 이용해서 이제 실험하고 싶은 친구들은 이 네오디움 자석을 구입한 뒤에 이제 뜨거운 곳을 피해 주셔야 되고, 또 이런 강력한 자석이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컴퓨터, 요 신용카드 이런 것들을 또 망가뜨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피해서 보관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런 것도 유의하셔서 요 실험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다음 실험 더 신기하다고 하는데 어떤 실험인지 만나러 가시죠. 자, 이번 실험은 숨 참고 자석 다이브 뚠뚠뚠. 자, 여기에 이제 블럭 인형이 있습니다. 이 블럭 인형 밑에다가 이 자석 시트를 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가지고 자석 시트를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이 자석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이 물속에다가 이 인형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퐁당! 자, 이렇게 지금 블럭 인형이 떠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양옆으로 압력을 넣어주게 되면 오호! 자, 다시 올려주게 되면 짜잔! 자, 다시 눌러주면 내려갔다가 넣어주면 뚜루루루 이렇게 블럭 인형이 잠수를 합니다. 자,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자, 일단은 부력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력은 이제 물체에 둘러싼 유체가 물체를 들어 올리려고 하는 그런 힘인데, 이 블럭 인형이 이제 물속에서 물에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래서 힘을 가했을 때 이 블럭 인형이 들어 올리는 힘이 부력인 겁니다. 이제 보통 이제 이렇게 클립 같은 물건을 딱 넣게 되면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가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이 블럭 인형 바닥에 자석 시트를 붙였잖아요. 그래서 부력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위로 둥둥 떠오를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력에도 영향을 받지 않을 만큼 굉장히 가벼운 철 클립을 바닥에다가 잔뜩 넣어가지고 요 자석 시트가 붙은 이 블럭 인형을 밑으로 내리게 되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 일단 넣어주고, 자, 내려갑니다. 오! 오! 아하, 이런 식으로 붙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면은 이제 자석의 자성이 무력화될 것 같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내려가자마자 자기의 그 자성을 <laughs> 막 뽐내고 있네요. 올라와! 올라와! 자, 이렇게 간단한 실험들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꼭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아주 강력한 자석을 가지고 여러 가지 실험을 해봤습니다. 재밌으셨나요? 여러분들도 슬라임 만드는 거 좀 부모님한테 조금 눈치 보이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실험, 응? 또 호기심 천국이가 해보라 그랬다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아주 재미난 자석 슬라임도 만들어 볼 수가 있고, 이런 자석 다이브 <laughs> 이런 것들도 해볼 수가 있고 너무나 재미난 시간 여러분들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 호기심 천국이는 다음에 더욱 재미난 호기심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